네, 안녕하세요. 식TV입니다. 이번엔 여러분들한테 이제는 월요일날 할 장중 단타 공개 방송 때 할 종목, 관심 종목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종목명은 알루코입니다. 네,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리지만 실시간 방송을 참여하시는 분들은 좀 참고하시고요. <clears throat> 요거는 관심 종목이라는 거예요. 종목에 그냥 뭐 월요일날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어떻게 보는 거냐 하면은 뭐 이것저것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화살표에 진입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번 좀 크게 봐볼게요. 이렇게 화살표에 진입을 하면 큼직큼직하게 볼게요. 예, 상한가도 먹고 그러네요. 근데 지금 현재 이렇게 들어와 있는 상태라서 이제는 관심 종목을 보고 월요일날 장도 보고요, 시장도 보고 시작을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이 종목을 공략을 어떻게 할 건지 한번 그런 부분을 고민한 다음에 진입을 할 거예요. 지금까지 네, 13주째 이제 들어가죠. 손절이 없었습니다. 공개 방송에서 진행하는 종목들은 수익이 났었고요. 물론 관심 종목에 있는 종목을 다 매매하진 못해요. 그 중에 이제 선별을 해서 매매도 하고요. 그리고 시장이 너무 안 좋으면 못할 수도 있고요. 시장이 좋으면 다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때 시장의 영향이 어떻게 이 종목에 끼치는지 그거에 맞춰서 우리는 종목을 진입을 하고 말고 할 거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매매를 하게 되면 그래도 어느 정도의 성과가 나는지 한번 보시면, 네, 요거는 우리 유튜브 주식 적금 내용이고요. 지금 현재 요 내용들은 네, 이 현재 이 화살표 있죠? 이대로 매매했을 때의 데이터입니다. 13, 12, 11, 10 각 날짜죠. 이렇게 수익을 꾸준하게 보게 되는 거예요. 제 계좌는 의미 없죠. 진짜 돈을 벌 수 있는지 사람들이. 네, 이렇게도 올려주셨네요. 네, 18일, 18일. 네, 오늘 이렇게 또 올려주셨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좀 장이 안 좋으니까 절제를 시켜드렸어요. 종목을 올리지 않도록. 그러니까 자신이 갖지 않는 거죠. 자신이 갖지 않게 해서 여러분들한테 일단 리스크 관리를 시켰고요. 일단 종목들을 쭉 보면 아무거나 이렇게 찍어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어떤지. 네, 그럼 이건 날짜입니다. 종목이 아니라 날짜대로 이렇게 쭉 수익이 나고 있죠. 네, 이렇게 이런 종목들을 현재 우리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여러분들한테 지금 말씀드린 이렇게 화살표대로 매매했을 때 A 프로 방송국에서 별도로 단타 실시간 방송을 진행하고 있고요. 이게 이제는 여러분들한테 당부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여기를 보시면 잠시만요. 보면 여기 위에 내용이 이렇게 있죠. 공지도 있고, 이제 여기 당부 말씀 드리면 이제 유튜브하고 실시간 방송국, 네, 단타 스윙, 그죠? 그리고 이제는 이 두 곳, 유튜브랑 실시간 방송국 두 곳 빼고는 하지 않아요. 지금 방송 보여드렸던 데는 단타하고 스윙하는 곳이고요. 네, 여러분들한테 화식TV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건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 밤 10시 공개방송이 있고요. 그리고 네, 지금 말씀드리는 월요일 장중방송 단타 투명성 있게 한번 말씀을 드리고 같이 매매를 하는 공간이죠. 시간이고, 여러분들이 화식TV에 큰 힘을 주시는 건 구독, 알림 설정, 댓글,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지인에게 영상도 공유해 주시고요. 그리고 실시간 방송도 많이 놀러와 주세요.